자, syntax 수업 마지막이고요.
야, 가방 좀 치워봐. 나 일로 갈게. 안 보여, 여기 있으면.
이쪽으로 와줘.
은송이의 잔재가 있는데 괜찮겠어?
아, 이거 이걸 치울게.
아, 이거 은송이 거였어?
네. 아니, 자기 물건은 가져가야지. 물건하고 가방은 놔두고
은송이 이제 여기 들어가면 못 나가.
예쁘지?
놔두고 오질 않네.
누구야?
너 사진 잘 찍었네.
자, 자, 조용, 조용, 조용.
윤석구야, 윤석구.
윤석열? 윤 윤석열?
정치적 발언.
아니야.
자, 저는 방금 발언과의 관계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뭐래 정치 얘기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끊고 다시 찍으시는 게 어때요?
자, 양쪽 소리 다 들었으니까.
다시 찍.
아니 부조리에 여기서 정치 얘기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지금 칠판 앞에 서 있는데.
아, 지문에 나오는 걸 어떻게 해요? 저는 설명해야 될 의무가 있으니까.
저도 사람 이름 얘기한 거예요.
뭘 누구 거야?
아니, 아니.
석연이가 무슨 어? 니즈 개 이름도 아니고. 왜요?
야, 걔 이름일 수도 있어. 혹시 몰라.
그지.
그래 석연이가 개 이름일 수도 있고 토끼 이름일 수도 있고 고양이 이름일 수도 있고 사람 이름일 수도 있지 친구 이름일 수도 있고 그건 모르는 거지.
아니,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입담이 터졌어?
아 개판.
오늘 어, 약간 녹차 먹더니 약간 지금 tension up 너무 돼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저 혼자 가차 망해가지고 속상해서 그래요.
아 그래? 자 누군가는 행복했겠지.
개빡쳐 진짜. 아, 아 화나.
개발사야겠어.
자 우리 지난번에 썼던 거 지난번에 썼던 거 딱 두 가지만 기억하라고 해서 다시 한번 우리 리뷰 시간을 다시 한번 갖겠습니다. 첫 번째 뭐였냐면 it be 명사 나오고 that 동사 뭐 다양한 형태 변형이 있지만 딱 요거 하나만 기억하라고 했죠.
뭔지 어떻게 알아요?
그렇지. 아 이걸 1회독밖에 안 했는데 어떻게 해. 한 8번 정도 더 하면 기억나겠지. <clears throat> 자 이거 일단은 이게 뭐냐면 강조 구문이라고 했죠. 강조 구문. 뭘 강조해주고 있는 거야? 요 명사를 강조해주고 있는 거라 했죠. 그래서 마음속에 확성기를 넣어준다고 했었죠. 명사야 이렇게.
뭐요?
명사야. <laughs> 명사라고 이거 하는 것은
약간 위험한데? <laughs> 약간 위험하죠?
네, 이렇게 마음속에서 강하게 외쳐주면 됩니다. 알겠죠? 명사야 이거 하는 것은
파란색으로 외치시는 거네요. <laughs> 왜요?
빨간색을 먼저 썼잖아요.
아, 아 빨간색이 먼저다.
오늘 살짝 공격 포인트가 좀 위험하다 좀.
아, 빨간색이 먼저다.
아, 자 두 번째 끝맺 끝맺음을 파란색으로 했다 이렇게 했어요.
앞서 나간다. 아, 후발주자다.
자, 그 다음. 예, 그 다음 이제 두 번째가 뭐였냐면 요거였죠. So that 요거. 요거 딱 두 가지만 기억하자 했지. that의 관용 표현 중에서. 얘는 뭐였어요? 얘는
아무것도 기억 안 나. 실화야?
자, so that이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너무 뭐뭐뭐 해서 이거 이거 하다 이렇게 해석해 준다고 했었죠. 그래서 so that이 떨어져 있으면 일단 so that을 이렇게 찾아준다.
어.
그래서 that 앞에까지가 너무 뭐뭐뭐뭐 해서라고 하는 부분이고 그 결과 뭐뭐뭐뭐 하다라고 하는 부분 요 뒷부분을 이렇게 해석해 주라고 했었죠. 요거 두 가지는 꼭 기억해 줍시다. 자주 등장하니까. 오케이? 자 오늘은 이제 that절 관용 표현 몇 가지만 더 추가로 좀 더 배울 거고 <clears throat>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 자, it is thought that 그리고 it is realized that 두 개가 의미가 비슷하니까 같이 그냥 잘 기억해 놓읍시다. 자, 첫 번째는 뭐뭐라고 생각되어지다. 뭐라고 생각되어지다. 뭐뭐라고는 요 that절 이하를 말하는 거예요. that절 이하.
왜 죽었어, 쟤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뭐라고 인식되다. 이렇게 그냥 하나의 숙어 표현처럼 좀 기억해 놓읍시다. It is thought that 나오면 그냥 그거라고 생각되어지고 It is realized that 하면 뭐뭐라고 인식되어지다. 이렇게
문풀 하세요, 학생. 집 가셔야죠.
같이 정신 준비 중.
수업에서 들어.
자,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어, 그림 찾기를 한번 해볼까요?
어, 머리 아파.
It is thought that과 it is realized that을 문장에서 한번 찾아보는 굉장히 힘든 걸 한번 해봅시다.
저희 네 번째 단어.
어? 네 번째 주.
앞에서 네 번째 단어요.
아, 네 번째다.
네 번째
아, 여기 깜짝 놀랐지. 여기 여기. It is thought that 여기 이렇게. 어떻게 찾았어? was였는데. 미쳤다, 미쳤어.
진짜 부질없다.
자, 그럼 해석 어떻게 해줘야 돼? 이건 안 가르쳐 줬는데.
재원아 해봐라.
아, 같이 하는 거야?
아, 아, 뭔 소리야.
유나.
저쪽은 mute 돼가지고 예, 지금 마이크 뺏겨서 지금 안 돼요. 지금 발언권이 없어요. 저쪽.
아니, 수학한다면서 영어 구경 왜 하고 있는 건데?
아, 이거.
약간 약간 이제 원숭이 보는 느낌.
아, 솔직히 이거보다 재밌는 거 찾기 힘들어. 뭐뭐라고 생각되어지다니까 was니까 뭐뭐라고 생각되어졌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 또 어딨어? 또, 또 어딨어? 이번엔 서현이가 한번 해볼까?
뭐가요?
아 이거 찾아보라 했잖아.
아, but 뒤에.
어, but 여기 그치? 여기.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기 중간에 지금 but이 이렇게 있으니까 자, for many years 수년 동안 이거라고 생각되어졌었어. 그러나 지금 이거라고 인식된대. 자, 그럼 앞에 게 맞는 거야? 뒤에 게 맞는 거야? 어, 뒤에 게 맞는 거야.
뒤에 거야.
오케이. 일단 그러면 무게중심 좀 뒤쪽에다 넣어주면 되겠네. 자, 그 다음 두 개가 끝인가? 없는데요, 더. 있어요. 잘 찾아볼까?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병렬 구조를 잘 생각하는 거야.
N
오, 그치. 자, 요 and 뒤에 지금 요렇게 대시 있잖아. 요 대시 뭐랑 병렬이야? 앞에 that을 찾아주면 되잖아. 아, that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어디지?
두 번째 거랑 병렬.
그치. 가장 가까운 거. 요렇게.
아이고 깜짝이야.
알겠죠?
어머.
네.
뭐야.
너네들의 잠을 쫓기 위해서 제가 두 마리를 고용했어요.
아니 소, 송파리 송파리.
한 마리는 피를 빨아먹는 굉장히 아주 어? 흡혈 흡혈 킬러니까 조심하세요. 알겠죠?
안 되겠다. 피 빨리고 쓰러져야겠다.
네, 빈혈로 쓰러질 수도 있으니까 절대 절대 자면 안 됩니다.
쌉 가능인데.
자, 그래서
아 원래도 빈혈인데 나.
자 이거라고 생각되어졌어 수년 동안.
저혈압인데.
그러나 지금은 이거라고 인식되어진대. 그리고 또 뒤에 거라고 인식되어진대. 오케이? 요렇게 요렇게 된 거야. 다 했습니다. 다 했어요. 자 하나만 더. 요거는 우리 to부정사 설명했을 때 썼던 건데 to부정사 앞에 요렇게 과거분사가 있어. 자 과거분사 뒤에 나오는 to부정사는 해석을 어떻게 해준다?
그런 거 아니?
어.
다시 우리가 앞으로 어?
아, 짜증나.
Syntax 3으로 돌아가면 나오니까 괜찮아. 금방 다시 돌아가면 나와.
아니, 근데 너무, 너무 아픈데요?
우리는.
그 정도면 기억못하죠.
아 너무 앞이긴 하지. 그치 그치. 그래서 우리가 다음번에는 두 배의 속도로 미쳤지. 네, 속도 speed up 100%로 해가지고 두 배의 속도로 진도를 굉장히 빠른 스피드로 나갈 겁니다. 한 3개월 정도. 그 다음번에 다시 또 두 배.